지난화 이야기.
제대로 상대해주지.
그렇게 봐주니 너무 고맙네. 근데 생각보다 빈틈이 많다. 맨손 주먹은 내가 한 수인 것 같고, 네가 가지고 있는 술식들 좀 보자.
초신성 술식 블랙홀.
와, <laughs> 너가 이 술식을 가지고 있었구나. <laughs>
덕분에 모든 술식들도 내 술식으로 만들 수 있었지.
달이를 인질로 잡겠다.
저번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주령의 팔로 팔이 나왔어. 반전수 씨가 응용한 거야. 달이 감정이란 녀석 달이의 몸을 얻었으니 분명 타격은 받을 거야. 달이가 돌아오기 전에 심장을 돌려놓는다. 내가 할 수 있을까? 창립자와 섭이 앞에서 두려워하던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가 아니야. 내가 해야만 해. 누에 박도.
밖으로 나오자마자 날 놀아주다니. 공간을 옮겨볼까?
누에 가자!
오, 재밌네. 식신술사 주제에 주술사 본인이 직접 달려들다니. 근데 너무 느려. 느리다고! 좀 더 해봐! 좀 더! 좀 더! 좀 더 저주를 담아서 칼을 휘두르라고.
혼! 밀어붙여. 어?
말했잖아! 공간을 옮긴다고.
주술 차이가 아니야. 힘도 민첩성도 격이 달라.
좋은 술식을 가졌는데 아쉽네.
여기까지가 내 한계야. 뇌에도 혼도 파괴되기 전에 넣어둬야 되겠어. 전부 들어와.
호호, 식신은 살리겠다. 멋진 주술사네. 보면 볼수록 탐나고.
탐난다고?
흔해 빠진 주술사와 술식이 아니란 거 알잖아. 응용도 가능하고.
그 정도는 알고 있어.
근데 항상 아쉬운 점. 더욱 강한 녀석을 불러낼 수 있으면서 왜 불러내지 않는 거야? 장미자든 주령이든 죽일 수 있을 텐데. 아, 물어본다고 대답해 줄 것 같지도 않고. 아무튼 그 정도로는 이 녀석의 심장을 고칠 수는 없어.
<laughs> 맞아. 처음부터 알고 있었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목숨을 걸었네.
달이 녀석이 너한테 그만큼 가치는 없는데 왜 목숨을 걸려는 거지? 저게 술식?
불구로 학교 밖을 나갈래? 아님 멀쩡하게 나갈래? 잘못? 그딴 거 없어. 너가 마음에 안 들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살고 싶으면 이 학교에서 꺼져. 너 심장에 구멍이.
안 피하고 뭐하냐? 멍청아.
어째서 날 위해. <laughs> 그저 친구니까. 목숨을 걸어서라도 구할 거야.
응? 그 기운! 좋아! 아주 좋아! 너가 생명을 불태우는 건 지금부터라 그거지! 어디 한번 보여봐! 네 안에 잠들어있는 괴물을 말이야.
후르베, 유라, 유라, 봐라. <laughs> 말해두겠지만 처음부터 널 좋아하진 않았어. 주령을 사용하는 너 녀석이 혐오스러웠을 뿐. 근데 너처럼 선량한 사람이 죽는 건 너무나도 싫었고, 목숨을 벌어서라도 누구든 구하려는 사람이 죽는 건 더더욱 싫었어. 왜? 난 그러지 못하거든. 난 히어로가 아니라 주술사니까. 그래서 널 구하려는 지금 난 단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아, 달.
그래? 옥규, 너의 진심을 듣게 되니 죽더라도 다시 돌아오고 싶었어. 어찌나 무섭던지. 그렇게 말해줘서 진심으로 고마워. <coughs> 슬슬 한계인가. 눈이 감기네. 심장이 없으니 갈 때가 됐나봐. 라테, 훈이, 블던, 미요. 너가 있으니 걱정할 필요 없겠지? 꼭 살아서 이겨. <laughs> 아, 제멋대로 몸을 빼앗더니 누구 마음대로 죽으려 하는 거야. 어이가 없네. 달이, 대화 좀 하자. 넌 기다려. 죽으려니 어때? 아프지? 당연한 거 묻냐? 안 아픈 척 얼마나 애쓴지 아냐? 화가 많이 났나 보네? 또 당연한 걸. 너가 날 죽였잖아. 지금까지 힘을 빌려주며 강하게 만들어준 은혜를 있다니. 그럼 뭐해? 심장을 빼냈으면서. 또 여기네. 여기가 내 저승이냐? 죽어서까지 너랑 함께라니 납득하기 힘들지만 마침 잘 됐어. 죽여주마. 와, 진정 진정. 여긴 저승이 아니야. 너의 영역이지. 영역? 간단히 말하면 마음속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 넌 아직 죽지 않았어. 뭐? 너가 내 조건을 받아들인다면 심장을 고쳐서 되살려줄게. 조건? 결국 너가 죽으면 너도 죽으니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사라지는 건 신경 쓰지 않아. 멀지 않아 재미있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이야. 조건은 별거 없어. 한 가지거든. 한 가지? 한 개밖에 안 된다는 거냐? 내가 원할 때 너의 몸을 나한테 넘기는 거지. 아, 어떻게 보면 내가 너의 감정이니 너가 원할 때가 될 수 있는 건가? 싫어. 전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내 몸으로 동료들한테 무슨 짓을 할 줄 알고 내가 그런 조건을 승낙해야 하는 거지?
다시는 몸을 빌려주지 않을 거야. 내가 원해서 그럴 일도 없을 거고. 그럼 딜을 하나 해줄게. 내가 너 몸을 차지하는 동안 아무도 다치지 않게 하겠다고. 뭐? 한 가지 더. 내 주령의 팔을 주도록 하지. 큰 도움이 될 거야. 그 말들을 내가 어떻게 믿지? 믿든 안 믿든 너의 자유. 하지만 너가 나라는 걸 잊지 마. 너가 만들어낸 감정이니까. 내가 만들어낸 감정이라. 그럼 약속을 어기진 않겠네. 알겠다. 그 조건 받아들이지. 그럼 일어날 시간이다.